노인의 발전에 크게 기여하였습니다. 따뜻한 공동체의 모범단체로.
노인 지도자 연수라는 이름으로 한자리에 모이셨는데요. 여기 계신 분들은 모두 우리 지역의 어르신들이고 어르신들의 또 대표 아니겠습니까? 리더들 중에 또 리더이시고 해서 항상 지역 발전을 위해서 또 어르신들의 그 위치에서 또 모범을 보여주시고 또 자라나는 청소년, 젊은이들에게 좋은 또 영향을 주고 계신 데 대해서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시장인 저는 늘 드리는 말씀이 되겠습니다만 항상 어르신들을 잘 모셔야 된다라는 그런 기본적인 생각으로 시정을 이렇게 이끌어 가고 있습니다. 물론 자라나는 청소년들, 꿈나무들에 대한 미래 희망을 가지고 열심히 잘 성장해 갈수록 하는 부분에 대해서도 소람이 없도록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 오늘날 대한민국이 이 정도 위치까지 오게 된 근저에는 바로 이 자리에 계신 우리 어르신들, 앞서가신 우리 어르신들, 다 그분들의 숨은 헌신과 노력과 희생 덕분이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 우리 어르신들은 남은 여생을, 노년을 편안하게 살아가야 할 의무와 또 권리가 있습니다. 그래서 어르신들 잘 모시기 위해서 노력한다는 말씀을 드리고요. 어, 평균 연령이 계속 이제 높아지면서 백 세 시대가 되면서 어르신들의 아, 이런 그 연령대가 높아지고 많이 늘어나지 않습니까? 어르신들 육십오 세 이상 천만 시대가 이제 도래할 시점에 와 있습니다. 그래서 어르신들에 대한 노인복지 부분이 중앙정부나 지방정부 차원에서 매우 중요한 그런 과제 중에 과제가 되어 있습니다. 아, 저도 이제 어르신들 잘 모시는 게 뭘까 생각해 볼 때 뭐 큰 고민 없이 생각되는 것이 바로 어르신들의 일자리입니다. 아, 그리고 이제 어르신들의 어떤 배움, 평생 교육이라고 하지 않습니까? 그래서 마을 학교를 열어가고 있고 어르신들 일자리 늘리는 데 있어서 늘 고민을 하게 됩니다. 아, 금년도 본예산 기준으로 할 때 우리 서산시가 일조가 넘었잖아요. 일조 일천삼백칠십팔억 원인데 본예산 기준으로 할 때 어르신들 복지와 관련된 예산이 천오백사십육억 원이에요. 전체 프로테이지로 보면 십삼 퍼센트 정도 되는데 그중에 어르신들 일자리와 관련된 예산이 백십일억 원입니다. 전년도에 비한다면 한 팔억 오천만 원이 증액된 수준이고 그 예산을 가지고 한 이백칠십여 명의 일자리가 더 늘어났어요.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 한 삼천이백여 명이 지금 일자리를 이렇게 가졌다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. 앞으로 그러한 일자리가 점점 더 늘어날 수 있도록 노력을 기울여 가겠다는 말씀을 드리고요. 덧붙여서 드린다고 한다면 이렇게 이제 백 세 시대가 되면서 가장 중요한 것은 건강 문제 아니겠습니까? 건강하지 않은 백 세 시대, 우리에게는 축복이 될 수가 없겠죠. 그래서 어르신들한테는 무엇보다도 가장 중요한 게 모든 분들이 다 똑같이 예, 공감하는 부분이겠습니다만 젊은 사람도 마찬가지고 건강 빼놓고 얘기가 되겠습니까? 그러나 더더욱 어르신들께는 건강이라는 얘기가 더 중요하죠. 내 몸이 아프면 나로 인해서 가족들이 손발이 다 묶입니다. 어르신 한 분이 아프면 가족들 모두가 손발이 묶인다는 생각을 해볼 때 어르신들 건강은 그 어느 것보다도 중요하다. 일자리도 물론 중요하겠습니다만 한 분 한 분의 본인의 건강이 가장 중요한 것이 아닌가. 그래서 제가 어떤 기회 있을 때마다 드리는 말씀이 항상 그래요. 어르신들은 이기적으로 살아야 된다. 남 걱정하기보다도 내 걱정, 내 건강을 더 챙기고 이게 더 지역사회 발전을 하는 데 있어서 큰 기여를 하는 것이다, 이런 말씀을 드리거든요. 앞으로도 우리 어르신들 복지를 위해서 사각지대가 없도록 조금이라도 더 잘 챙겨드릴 수 있도록 촘촘하게 시정을 살펴나가겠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노인 지도자 연수에 유익한 시간으로 엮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